방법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일단 아이가 처음 읽기 시작할 때 아이도 유창하게 읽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같이 읽자 그러면 어려워해요. 이제 그리고 나 이렇게 긴 거는 못 읽겠다 그러고 그렇게 이제 발뺌을 하면 그러면은 여기 그 따옴표 있는 부분만 너가 읽어라. 그러면 엄마가 이제 나머지 부분 지문을 읽어줄게. 그런 식으로 시작하고 그 목소리 변조 같은 거 우리 하면서 읽자. 그래서 할머니면 할머니 목소리 내고,
네.
할머니들.
예, 아이 목소리면 옹알이 하듯이.
아, 정말 궁금한데 좀 보여주세요. 할머니 목소리 어떤가요?
네? <laughs> 그러니까 책 읽어주는 동안은 저는 이제 막 배우도 됐다가 뮤지컬 배우도 됐다가 개그우먼도 됐다가 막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차피 가족끼리잖아요.
예.
부끄러울 게 없으니까.
저희도 가족이라고 생각하시고 할머니 목소리 조금만 좀 부탁드릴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그럼?
예를 들면 할머니가 이제 뭐 아이한테 너 어디 가니? 그럴 때 할머니면은 Where are you going? 하고 물어봐요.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아이는 아이 대답대로 대답을 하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아이도 자기도 이제 흉내 내야지 하는 그런 마음에 예, 읽게 되고요.
배우가 되는 거 아니에요, 자녀가? <laughs> 네.
좀, 예, 그런 생각도 갖게 되더라고. 자기도 재밌으니까 하다 보니까.
예. 아, 그 말씀 드리니까 참 어머니의 노력이 대단하시니까 아이가 계속 흥미를 잃지 않고 책 읽기를 계속 해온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2학년, 4학년이니까 이제 꽤나 많이 컸어요.
예. 네.
6살 때부터 하셨으면 아이들 수준이 어느 정도인가요?
예. 아이들 리딩 지수가 보면은 이제 영어책 뒤에 보면 리딩 레벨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2.5 그러면 미국 아이들의 2학년의 5개월 수준 이런 거거든요.
네. 아, 예, 예.
근데 이제 저희 아이가 4학년, 2학년인데 이제 각자 자기 나이에 그 영미권 아이들이 읽는 책을 읽어요.
읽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머나.
야.
작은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2학년에 올라왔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작은 아이는 그러니까 리딩 레벨 2점대를 읽는 거죠. 2점
오히려 더 빨랐다.
와.
네.
비슷하게 가는 것 같아요.
비슷한 수준으로.
예. 근데 그 밑바탕에 도움이 된 게 한글책을 얘네들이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한글책 읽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네.
네.
배경 지식이 좀 있다 보니까 영어책을 읽을 때 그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나이에서 이해할 수 있는 수준, 예, 그런 책은
그러면 아이들이요, 몇 시간 정도 책을 읽고 있나요? 뭐 한글 책이든 영어 책이든.
한글책, 영어책 합하면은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 정도 읽고요.
2시간.
그중에?
영어를 잘하면 마치 영어책을 굉장히 많이 읽을 것 같은데 사실은 한글책을 읽는 비중이 훨씬 더 많아요.
네네네. 아.
영어책은 하루에 30분 그 정도씩을 읽는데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매일매일 읽는 거예요.
매일. 언제쯤 되니까 아이들이 진짜 손에 책을 쥐던가요, 스스로?
큰아이 같은 경우는 일단 처음에는 이제 전부 다 엄마의 노력이잖아요.
네.
엄마가 매일매일 읽어주고 이제 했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나서 한 2, 3년 정도 돼서 아이가 예, 챕터 북을 혼자 읽기 시작하면서부터, 예, 혼자서 책 읽기를 시작하면서부터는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성향의 그 캐릭터나 좋아하는 작가가 생기더라고요.
2, 3년. 혼자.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책 고를 때 엄마 이 작가가 요새 쓴 책이 있냐고 물어보기도 하고, 예, 작가를 고르고,
네, 네. 작가를 골라요.
수준 있으시네요.
예, 이제 보다가
네.
네.
이 그림은 예전에 어느 책에서 본 그림이라고 하면 이제 그 화가랑 이 화가랑 같은지 이제 확인을 해보고요. 그래서 좋아하는 작가가 생기면서 자기가 찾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구해다 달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예, 그렇게 됐어요.
자, 그럼 서점이나 도서관은 얼마나 자주 가시나요, 아이와?
저희가 그 영어 책을 볼 수 있는 곳이 대형 서점 아니면 영어 전문 서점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 데리고 그렇게 이제 대형 서점이나 영어 전문 서점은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나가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맞아요.
사실은 그 서점에 가면 더 비싸요. 그 온라인으로 사는 게 가격은 더 싸거든요. 근데 이제 꼭 한두 번씩 나가서 직접 예, 보고 좀 더 비싸더라도 거기서 몇 권을 더 사오거든요. 그래서 예, 책을 보러 가는 거라서 그래서 서점에는 한두 달에 한 번씩 가고요.
아. 예. 예.
도서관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글책을 너무 좋아해서 한글책이랑 영어책 빌리려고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 이렇게 도서관에 자주 가요.
네. 네. 지금 우리 이지영 씨를 방청객에 계신 많은 어머니들께서 훌륭하다.
네.
<laughs> 이런, 네, 가능할까.
저게 과연 가능할까? 네.
또 궁금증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예, 질문 있으시다고요?
네.
아, 저는 저희 애가 중학생인데 집에서 이 영어 독서를 좀 시켜봤었는데 시키는 제가 더 어렵더라고요.
중학생.
이 교육에 대한 이 정보를 도대체 어디서 얻어야 하는 건지 그걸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아, 교수법에 대한
그렇죠.
예.
정보를 물어보시네요.
예. 아, 저도 처음에는 이제 정보를 얻을 데가 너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아이 처음에 독서 시작할 때만 해도 별로 주변에 그 엄마표 영어를 하시는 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보 얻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저는 주로 그 쑥쑥닷컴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제 뭐 유아, 뭐 초등, 중등까지 이렇게 어머니들이 모여서 이제 커뮤니티를 이루었는데요.
네.
거기서 이제 어떤 책이 좋더라, 뭐 내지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좋더라라고 의견들을 그 안에서 많이 나누기도 하고, 실제로 거기서 북클럽을 만들어서요. 비슷한 수준의 아이들끼리 묶어서 같은 책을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들이 미션을 내주세요.
아하.
예, 미션을 내주면 아이들이 숙제를 하는 거죠. 근데 이게 학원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해도 그만이고 안 해도 잡혀가진 않아요.
강제력은 없죠.
<laughs> 잡혀가진
네.
개근하시네요. 네.
않지만 아이들이 뭔가 이렇게 나랑 비슷한 아이들과 뭔가를 같이 한다는 그 느낌으로 하게 돼서 되게 도움이 되고, 혼자 하면은 굉장히 지치거든요.
네. 네.
엄마들이 아무리 굳은 결심을 해도 혼자 하다 보면 이제 풀어져요. 나태해지고.
그렇죠.
근데 이제 내가 아는 사람이 아닐지라도 나랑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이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 서로 격려가 돼서 좋고 정보도 많이 나눌 수 있고요.
네. 우리 어머니들끼리 모여서 만들어진 사이트를 참조하셨다는 말씀입니다.
네. 네.
자, 이명신 선생님께 이제 전문가로서 한번 이 방법에 대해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영어 책을요, 우리 아이들이 읽게 하기 위해서 어느 시점부터 책을 이렇게 줘야 되는지 그 시기부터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네. 영어 그림책은 만약 접할 수 있는 기회만 있다면 아주 어린 연령인 영아 때부터 읽으셔도 좋습니다.
네. 아.
중요한 것은 영어 그림책을 읽는 목적이 영어 공부를 위한 방법의 하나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책 읽기 자체를 즐긴다는 것이 중요하죠.
네.
그래서 어른 너무 어려서 영어 그림책을 읽기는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것은 글자 중심으로 책 읽기를 하는 어른의 생각이지
네, 그렇죠.
아하.
아.
아동의 생각은 아니죠.
네.
아동들의 읽기 발달 단계를 보면 처음에 글자를 보고 글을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림으로 글의 의미를 이해합니다.
네. 네, 네. 아.
우리 어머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아주 훌륭한 방법으로 잘 지도해 오셨는데, 그래서 어른의 생각을 버리고 아동의 생각에 맞추어서 직접적으로 엄마와 함께 하는 책 읽기 상호작용이 중요한 것이지 책 읽기 연령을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그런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단계별로 영어를 갖다가 이제 엄마가 읽어주는 시기가 있는가 하면 또 읽게 하는 시기가 있고 교수법, 지도 방법이 좀 다를 것
네.
네.
네, 다르죠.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0세에서 3세는 가장 주의하실 거는 집중력이 짧아요. 근데 이제 저한테 강의를 듣거나 그러시면 잡아놓고 가지 마! 막 이러고 앉아! 이러고 한 3분 이상 못 앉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는 소리가 나는 거, 의성어.
아.
아까 어머니도 말씀하셨지만 라이언 흉내 낸다던가 이런 거를 해서 집중력을 좀 유도를 하는 것이 좋고요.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자기가 주변에 있는 모습에 관련된 것을 책 내용과 연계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상상을 한다던가 모르는 세계를 유추할 수 있는 인지력이 발달이 안 돼 있기 때문에 clock 하면 시계만 봐야, 자기가 보아야지 이해하는 오감이 예, 많지요.
집안을 뛰어다니는 게 맞군요. 예.
그래서 그때는 아동들에게 그런 소리와 운율, 그런 목소리를 아까 어머니처럼 흉내내서 읽어주시는 것이 좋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3, 4세 정도 4, 5세 정도 되면은 이제 창의적인, 아까 왜 창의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이때 좋은 거는 단순한 그림이 들어가고 문장이 반복되는 예측 가능한 책. 패턴 북이라도 하고 predictable books라고 하는데요. 그런 책을 읽으면서 아동과 함께 번갈아 가면서 읽는 아까 shared reading 같은 걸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아동은 물론 발달 단계에서 글을 보고 읽진 않아요.
네.
그래서 엄마들이 막 읽으면 오, 우리 아이 영재야 막 이러시는데 모든 아이들이 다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Brown bear, brown bear, what do you see 하면 그걸 외우는 거지 글자를 보고 읽진 않아요.
네.
근데 영어를
아,
그러니까요.
잘 읽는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군요. 맞아요.
아이고.
그림을 보고 외워서 읽는.